근데 이제 만약에 그런 게 있어요. 영어를 하는 애들이, 영어를 하는 애들이, 그니까 직접, 진짜 간호사면 상관없어. 근데 영어를 하는 애들이 두 가지가 있어요. 진짜로 뭐 교육 수준이 높아가지고 영어를 하는 애들이 있고, 하나는 영어 하는 애들이 어떤 애들이냐면은 저거 하는 애들, 웹캠 하는 애들, 웹캠. 웹캠 하는 애들도 영어를 해요. 그러니까 그거 <laughs> 잘 확인 잘 하세요. 네, 팁을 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영어 하는 애들이 이렇게 많지가 않은데, 뭐 간호사 정도면은 하긴 할 텐데, 그래도 영어를 그렇게 많이 쓸 일이 없거든. 근데 오히려 영어를 많이 쓰는 거 웹캠 애들이 많이 써요. 그러니까 영어를 한다 하면 대학생이거나 교육 수준이 높거나 웹캠 하는 애들이거나 해요. 그러니까 그걸 참고하세요. 네. 웹캠 하면은 그 외국 애들 상대로 해야 하기 때문에 그 후원, 저기 후, 뭐 후원이라고 그래요? 뭐라 그래? 돈 받잖아. 그 사이트에 그 정기 회원 되면은 뭐 한 달에 뭐 오 불인가 뭐 하는데 그, 그런 거 받고 하잖아요. 그런 거 할 때 그 외국 애들이기 때문에 대부분 영어로 해요. 어. 영어 잘 못하고 다 기본적인 거밖에 못할 거야 아마. 올리팬, 올리팬, 그렇지, 올리팬 같은 거, 올리팬 같은 거. 그런 거 올리팬 많이 해요, 올리팬. 그러니까 그 내가 알기로는 콜롬비아가 웹캠을 하는 제일 하는, 제일 많이 하는 나라 중에 하나예요, 콜롬비아가. 그러니까 웹캠을 한다 그래서 꼭 나쁜 거는 아닌데, 근데 웹캠 하는 애들도 치고 그냥 웹캠 하는 애들이 꼭 육체적으로 막 그런 애들은 아닌 애들도 많아요. 근데 뭐 그런데 그렇다는 거지. 응, 그렇다는 거니까. 그래서 여자애들 만날 때는 항상 확인을 잘 하시라고 그러잖아요. 외국 남, 남미 애들 어느 나라도 똑같겠죠. 어느 나라도 똑같겠지만은 그 진짜로 실제로 직장을 다니는지 실제로 어떤 일을 하는지 그런 거를 확인을 잘 하셔야 된다는 얘기를, 진지하게 만날 분들은 즐길 사람이야. 확인 안 하는 게 낫지. 확인하면 걔가 두려워하니까 차라리 확인 안 하고 아무것도 다 믿어주고 그냥 속된 말로 잘 주는 애가 제일 낫지. 그런 애들이 여기서, 여기도 많아요. 세부세스 어느 나라나 똑같잖아. 세부세스. 그리고 오히려 즐기려면은 진짜로 아시아 쪽은 돈을 주고 즐기는 쪽이잖아. 완전히 상업화돼 있잖아. 아시아는. 태국, 필리핀 뭐 이런 데는 상업화됐잖아. 근데 만약에 그냥 뭐 속된 말로 그냥 즐기려고 그러면은 일반 그런 애들 즐기려면 여기가 더 쉬울지도 몰라요. 여기 한류가 있어가지고 쉬울지, 더 쉬울 수도 있어. 근데 그건 이제 조심하셔야 돼. 근데 그냥 나 즐기겠다 하고 즐기는 건 괜찮은데 결혼 빙자로 즐기면은 이제 그러다가 이제 이제 그 소문이 나지. 그러다가 이제 저기 뭐야 페북상으로 막 돌아다니는 게 사진 페북상으로. 제가 그 제 그 네이버 카페 들어오시면은 네이버 카페 있죠. 밑에 보면은 네이버 카페 들어오시면은 거기에 그 한국 사람 그 사진 돌아다녔어요. 그, 그 얘기를 제가 여기 네이버 카페 있죠. 그냥 올려놨죠. 그 사진 돌아다녀요.
모자이크도 안 하고 돌아다녀. 그거 조심해요. 그거 만약에 악하게 하고 만약에 끝이 안 좋으면 돌아다닐 수 있어요. 끝이 안 좋으면. 어. 그런 케이스 여러 번 봤어요. 그 미국에 있던 그 친구 스페인어 퍼펙트한 애도 걔도 끝이 안 좋았어. 장난치고 가지고 놀고 먹튀하고 그냥 다음날 도망가고 뭐 이런 식이었어요. 이런 식. 근데 걔는 스페인어를 워낙 잘하고 춤도 잘 추고 그러니까 쉽지. 그러다가 이제 여기 애들한테 이미지가 안 좋아진 것 같아. 느낌에는. 그러더니 보고타에는 안 있고 다른 도시로 가버리더라고. 다른 도시로 갔어요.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는 안 오더라고. 어. 그러니까 그거를 감안하세요. 여기도 어, 이쪽 그 에스엔에스 상으로는 좁아요. 좁으니까 그 돌아다닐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라고. 그러니까 끝을 잘 맺으셔야 돼요. 끝을. 만약에 즐기는 관계면 다 즐기는 관계다. 나 그렇게 너하고 진지하게 생각 안 한다. 아예 처음부터 얘기를 하시든지, 어, 그렇게 하는 게 좋지. 나중에 세 명의 경우가 사진에 돌아다녔어요. 어, 세 명의 경우가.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, 한국 사람들. 그러니까 사람 속, 그러니까 사람을, 마음을 속이는 게 제일 안 좋은 것 같아요. 여자든 남자든, 여자든 남자든. 그냥 뭐 나 친구고, 뭐, 그건 나중에 일이다. 나 진지하게 생각 안 한다. 그리고 뭐, 뭐 그 정도로 해서 만나고 그런데, 그거는 본인의 결정에 따른 건데요. 뭐, 본인 양방에 그거를 감안하고 만나는 거잖아. 그, 그런 건 괜찮지만은, 아까 얘기한 그, 그 미국의 걔는 결혼하면 너 미국에 살 수 있다, 미국 비자 받는다 라는 식의 바람을 넣어가지고 그 먹튀거든. 그거하고는 틀리지. 청부살인 같은 경우는 있어요. 그런데 그게 왜 위험하냐면은, 제가 예전에, 지금 케이스가 아니고 예전에 내가 진짜 안 좋았을 때, 초창기에 중미에 있을 때 그거를 알아봤었던 적이 있었어요. 여기는 그, 그게 너무 흔하니까. 근데 내가 그런 애들하고 연결이 되잖아요? 연결이 되는 순간 내가 코 끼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죠? 연결이, 만약에 이렇게, 만약에, 만약에, 어, 님이 만약에 누군가, 뭐, 첫 번째 스페인어를 잘해야 돼. 그거 하려면. 그죠? 두 번째 겁이 없어야 돼. 왜냐면 그런 애들하고 연결을, 연결을 해야 되잖아. 그러면 시켰다고 쳐. 치면은 누가 시킨지 알잖아. 그러면 나는 걔네들하고 일단 코 낀 거예요. 그러면 걔네들이 해달라는 거 다 해줘야 돼. 나중에. 그게 일이 끝나도. 알아요?
그러니까 그런 거는 절대 그런 애들하고 엮, 엮이면 안 돼요. 그런 거를 엮여가지고 할 수는 있겠지만은 내가 그런 애들하고 엮이는 순간 나도 엮인 거예요. 걔네들한테. 걔네들이 하려는 걸 다 해야 돼. 이제 앞으로는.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러니까 절대 그런 생각은 하시면 안 돼요. 절대로 하면 안 돼요. 저 남미라는 나라가 그 총으로, 총으로, 총으로 망, 총이 있으면 총으로 망하고, 그렇게 하면 그걸로 코 끼게 되고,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엮이는 순간 갱스터가 되는 게 아니고 내가 갱스터의 하수인이 되는 거야. 하수인. 그러니까 노예가 돼야 돼. 노예. 왜냐면 내가 약점이 잡혔잖아. 내 약점이 잡힌 거 아니에요. 약점이 잡혔으면 걔네들이 그것만 만약에 뭐 몇천 불 주고 그것만 먹고 끝내겠어요? 야, 나 요즘에 돈 필요한데 돈 좀 줘. 안 줘? 아니 그래 알았어. 너 그 일을 내가 모든 증빙을 다 가지고 있는데 그 걔 하수인이 되는 건데 노예가 되지. 노예. 하수인이 아니고 그걸 뭐라 그래? 가스라이팅이 되는 건가? 그렇게 돼야 돼요. 그 절대 혹시라도 여기서 엮여가지고 사람들하고 관계가 진짜 안 좋아졌더라도 그런 생각은 하는 순간 평생 걔네들한테 걔네들한테 그 노예가 돼요. 노예. 아, 차라리 보스자리 노린다고? 아, 그렇지. 아예 그러든지. 아예 그러든지. 아예 걔네들 조직을 먹든지 가서 <laughs> 뭐 아예 그러든지. 뭐 그거는 그럴 수 있다고 봐요. 그거는 그거는 그럴 수 있다고. 쌀국수님 조직 보스 되면은 연락 연락 주세요. <laughs> 필요한 거 있으면 부탁 좀 할게. 조직 보스 보스가 된 다음에 어, 보스 된 다음에.